점심 식사를 하려고 좀 혼자 나왔습니다. 이 사람들은 점심을 12시에 먹지 않고 아침 10시에 뭘 먹는 게 점심이래. 이 사람들과 맞출 수가 없어서 혼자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 점심은 달리피쉬를 시켰습니다. 평소에 시키는 치킨 달리보다 약 2,500원 정도 더 비싼데 맛이 어떤지 보겠습니다. 여기는 바다고기는 없고 네팔은 산악 지역에 바닷고기는 없고 민물고기인데 냄새가 나더라고요. 흙 냄새가. 오늘 맛은 어떤지 보겠습니다. 손가락만한 고기, 민물고기, 붕어 같은 거, 붕어도 아니고 이게 뭔지 모르겠네. 그렇게 조그만한 거 세 마리 넣어놓고 가격은 2,500원이나 더 비싸네요.
Will you need anything else, sir?
No.
How is the food taste?
별로 생선 맛이 안 나네. 호텔에서 달밭은 먹을만해요. 한국으로 말하면 백반정식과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한 접시에 담아오지만 반찬도 골고루 있고 먹을만합니다. 다 달밭은 이렇게 비벼 먹는 거기 때문에 한국의 비빔밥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전통은 밥은 무한 리필이에요. 나야 조금 먹으니까 이것도 남지만 젊은 사람들은 몇 번씩 더 시켜 먹지. 무한 리필이니까. 이런 네팔 사람들은 밥을 아주 많이 먹습니다. 한국 사람 두 배, 세 배 먹어요.
한국의 생선을 생각하면 안 되겠어요. Fish가 뭐가 오나 했더니 손가락만한 피라미 한 서너 마리 이렇게 기름에 튀기다가 이렇게 뭐 양념해서 끓여갖고 가져왔는데 별로 먹을 게 없어. 이 나라에는 생선이 희귀하니까 그게 그래서 비싼가 봐요. 별로 먹을 건 없어도. 다른 나라에 가면은 음식이 바뀌고 물이 바뀌면은 항상 변비가 생겨서 고생인데 네팔에는 항상 요거트를 먹으니까 변비 걱정을 안 해도 돼요. 식사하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옥상 카페에 왔는데 계속 비가 내리는군요. 커피가 나왔군요. 이 암브로시아 호텔의 카페 라떼는 몇 번 얘기했지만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. 내 입에 맞습니다. 아주. 예.